HP 2024 빅터스 15 코어 i7 인텔 13세대 지포스 RTX 4060 128만 9천원 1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HP 2024 빅터스 15 코어 i7 인텔 13세대 지포스 RTX 4060 128만 9천원 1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HP 2024 빅터스 15 코어 i7 인텔 13세대 지포스 RTX 4060 128만 9천원 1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HP 2024 빅터스 15 코어 i7 인텔 13세대 지포스 RTX 4060 128만 9천원 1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HP 2024 빅터스 15 코어 i7 인텔 13세대 지포스 RTX 4060 128만 9천원 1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HP 2024 빅터스 15 코어 i7 인텔 13세대 지포스 RTX 4060 128만 9천원 16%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